2024년 11월 26일입니다. 오늘은 청페페와 죽백나무 물을 주면서 한 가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 제가 원래 식물을 좀 좋아했었는데 한 10년을 못 키웠어요. 지금 청페페 새순이 나왔네요. 그러다가 그 10년이라는 세월을 지나고 나니 저는 50대 중반이 되어 있더라고요. 그때부터 제가 제 마음을 좀 정리하기 위해서 식물을 하나 둘 키우기 시작했는데 어떤 의사보다도 어떤 사람보다도 어떤 제 노력들보다도 제가 많이 회복이 됐어요. 사람이 얼마나 완악합니까? 제가 잘못된 세상 한번 바꿔보겠다고 만신창이가 되도록 뛰어다녔던 시간들이 돌아보니 참 속절이 없네요. 세상이 바뀐 게 아니라 제가 바뀌었습니다. 그렇다고 제가 의롭지도 않고 제가 의인도 아닙니다만 <clears throat> 하여튼 저는 이제서야 제 마음이 많이 평안해졌습니다. 청페페를 키운 지 한 2년이 지난 것 같은데 그동안 정말 많이 시들고 뿌리가 물러가지고 또 줄기를 잘라서 물꽂이 해서 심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 키우는 방법을 터득을 했습니다. 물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 싫어합니다. 이렇게 새순이 자라고 이렇게 때가 되니 가지가 갈라지면서 나무의 모양을 갖춰가는 것 같아요. 요거도 그렇고 식물을 키우면서 제가 느낀 건 아무것도 내 마음대로 되는 건 없구나. 내 마음대로 하려고 했던 그런 생각들은 제 어릴 적 그냥 욕구의 불만, 충족되지 않았던, 이해할 수 없었던 그런 욕구의 불만인 것 같습니다. 초창기에는, 그러니까 한 2년 전쯤에는 제가 식물을 키울 때 시들면 또는 죽으면 제가 울기까지 했고 마음이 정말 우울해졌는데, 그래서 제가 정말 제가 좋아하는 식물을 키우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계속 샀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서너 번, 다섯 번, 여섯 번까지 실패를 하면서도 계속 잘 자랄 때까지 제가 계속 해봤습니다. 제가 살면서 그렇게 뭔가를 하기 위해서 계속 그렇게 한 거는 이 식물이 처음인 것 같은데, 이 식물을 키우면서 저는 많이 기다려야 된다는, 참고 인내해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아무리 환경이 좋아도 물 한 번 잘못 주면 훅 가버리는 식물이 저를 참 단단하게 했습니다. 제가 그렇다고 지금 굉장히 성격이 바뀌거나 달라진 건 없지만 일단 속이 편해서 소화불량이 전혀 오지 않고 또 잘 아파서 몸도 눕지 않습니다. 그리고 잠도 잘 잡니다. 이것이 얼마나 제가 단체를 운영하면서 <clears throat> 고치지 못하고 힘들어했던 부분이었냐면, 단지 저는 그냥 잘 자고 잘 먹는 게 제 인생의 마지막 소원이었던 적이 아주 오래됐었습니다. 하여튼 식물은 말이 없어서 좋고 저의 생각과 마음을 떠보지 않고 조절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저와 함께 같이 살아주어서 저는 식물을 키웁니다. 감사합니다.